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flesh water 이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이제 스팀에서 이제 무료로 풀려 있길래 굉장히 재밌어 보여서 한번 다운받아봤습니다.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Let's go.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Hard to believe this is the last time we're doing this, huh?
어,
After the stuff we've seen.
어 뭔가 이상한 걸 봤나봐요?
Anyway, let's head on inside. It's getting cold.
반팔 입고 있어서 그래. 긴팔 입으면 안 추워. 오, 굉장히 분위기가 너무 무서운데 뭐 수영,
I don't know what's to miss about what we do, but I'll miss it.
어, 이 일을 그만두나봐요.
It's sad what the years did to this place. You know the drill, part.
어, 여길 청소하고 이제 뭔가 또 새로 만드나? 오케이.
I'll shut down the servers.
서버를 왜 내려? 청소하고 내려. 쓰레기를 모으고 벽을 닦기. 이게 쓰레기인가요? 쓰레기가 뭐야? T? 쓰레기, 아, 이런 거가 쓰레기 아닐까? 근데 왜 안 주워져?
I'm shutting down our servers, Liz.
아니, 쓰레기 주스라며. 아, 쓰레기 봉투를 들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Yes. 어, 들어가신다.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저건? 어, 거북인가봐. 오케이. 뭔가 닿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안 닿을게요. 자, 여기 이거 다 버려요. 톡톡톡. 오케이, 가지고 나가기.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렇게? 어어어어. 좋아 좋아 좋아. 다 했지? 로비만 하면 되잖아 일단. 버립시다. 벽을 닦기. 벽 닦았어. 아, 여기 안 했구나. 쓱싹 쓱싹. 무슨 손, 손뼉 비비는 소리 나냐? 여기도 해야 되나? 닦아주고.
<laughs> Wow, you'd make a great maid.
어, 뭐야 깜짝이야 씨. 메이드? 메이드 카페 차리는 거야?
Friend, and then we can enter the pool.
아, 저 거북이 가 아니네? 수줍은 친구가 누구지? 어, 안녕 엘리자베스, 아니면 클로이, 아니면 모두 다. 어, 뭐야? 사람이야? 저기요, 그 뭐예요? 아니, 뭐 들고 가시는 거예요? 쓰레기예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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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뒤돌아세요? 버리세요, 가서. 아, 뭐 여, 열어달라고요? 자, 여기요. 뭐야?
Can you go find the key card?
아, keycard. 아, 여기로 넣어야 된다고? 아, 나 놀래라. 어? 헉? 물에 버리는 거야, 얘는 또?
It's a little dark in here, don't you think? Why don't you go ahead and grab the chemicals from the change rooms while I set everything up?
화약 약품? 약품? 그게 어둡게, 어두운 곳을 밝히는 거랑 무슨...
It's a yellow bottle.
아, 수영장이네. 수족관 이런 데가 아니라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어, 여기 뭐 있다. 어, 뭐야 이거? 총이야? 오, 총이 있다! 총을 줘? 아, 여기 있다. 노란 병.
어, 깜짝이야. 아, 놀래라.
Ta-da! All done.
아씨, 나 뭐 얼굴인 줄 알았네.
Hop on. Let's get across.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된 건가? 뭐야, 소파였네? <laughs> 아씨. 어, 어, 이거, 이거. 아, 이렇게. 뭐야? 뭐 어떻게 움직이는 건데? 염력이야? 어, 가자. 휴. 가자, 친구. 아, 여기가 이제 열어봐.
Season the steak, chef.
양념을 얹어보라고? 아, oh my god.
Wait, what?
어, 썩었어.
What's happening? Liz, what did you do?
뭐 임마, 가져오라는 거 뿌렸는데.
For the love of God, you can't even bring the right chemicals?
아, 노란 노란 거 갖고 오라며.
You don't exactly find corpses laying around in the street! This is what happens when you get paired with a mute moron! I should have never accepted this gig.
아니, 지가 가져오던가 나한테 난리야.
I understand a little accident.
아니, 근데 노란 거 가져오라고 하지 않았나?
Don't forget to turn off the power first, though.
아, 이게 그냥 스토리인가? 아니, 뭐야. 내가 뭐 잘못했는데. 어이가 없네. 그냥 너가 어이구! 어, 그냥 버려버렸네. 어?
Up to date with the news, are you?
무슨 소식? 혹시 나를 빠뜨리려고 하는 건 아니지?
I changed my mind. I don't think they'll let it slide.
어...
The satisfaction of the customers has always been more important than any of us.
뭐야? 뭐 갑자기 총 들었어.
And the corpse we wasted because of you must be replaced.
이게 왜 나 때문이야? 난 내가 가져오라는 거 갖고 왔는... 그냥 바로 쏴버리네. 나도 총 있었잖아. 어, 뭐야! 먹잇감 엔딩. 아니, 근데 그러면 그 가운데 있었던 걸 가져왔어야 됐나? 어, 잠깐만요. 처음부터 다십니까? 아,
Huh?
오케이. 빠르게 넘어갑시다.
Makes you...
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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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니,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잖아요. 노란색 병이었잖아요. 일단 가운데 거 가져가 볼게요.
The job would be so much easier if the sides...
만약에 이번에도 아니면은 내가 먼저 쏴야 돼. 가자.
Job well done, sis.
된, 된 거지?
Just turn the power off here and then we'll go back.
어, 다행이다. 가운데 거였네. 야, 가운데 거 노란색이 아니었어. 오른쪽이 노란색이었지. 어이가 없네.
오케이, 가자. 이번에 내가 죽을 일 없겠지? 배신하기만 해봐라. 가자. 이렇게 맛있게 먹으렴, 아귀야. 휴.
Liz?
아, 잠깐만. 왜?
Do you hear that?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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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어! 아니, 뭐 이래도 먹고 저래도 먹히고, 씨. 아니, 결국에는 먹히는 엔딩이야. 아니, 뭐야! 맛있게 양념까지 쳐서 줬더니만 나까지 먹어버리네, 그냥. 뭐 아무튼 이렇게 엔딩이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뭐 결국에는 실수하든 제대로 하든 죽는 엔딩이었네요. 음. 그렇게 막 무섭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왜 공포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